절대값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팔보다 작거나 같다를 만족시킨 x의 값 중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값이 정수가 되는 모든 정수 x의 값을 구하래. 자, 이 문제 풀기 전에 먼저 우리가 모르는 개념 중에 하나. 절대값 x가 어떠한 양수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할 때, 그리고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해볼까? 절대값 x가 삼이야. 만약에. 그럼 x가 될 수 있는 값은 어 플러스 삼이거나 마이너스 삼 이렇게 두 가지가 있는 거잖아. 그치? 그러니까 절대값의 의미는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삼인 x라는 점이잖아. 그치? 그럼 이 문제는 잘 봐. 절대값 x가 양수보다 이렇게 작거나 같다라고 한다면 절대값 기호를 풀면 어떻게 되냐면 x는 양수보다는 작거나 같고 양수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인 값보다는 크거나 같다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면 지금 만약에 절대값 x가 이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하면 어떻게 쓰면 되겠어? 거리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이보다 작거나 같은 그러한 수들의 모임이잖아. 그치? 그럼 어떻게 돼 있어야 돼? x는? 어, 이 이상 마이너스 이 이하 이렇게 쓴다라는 얘기야 얘들아. 그럼 여기 있는 애들은 마이너스 이하고 이 사이에 있는 모든 좌표들은 원점으로부터 거리가 이보다 작거나 같은 거 맞아? 오케이? 그래서 만약에 여기를 이렇게 쓸까? k라고 하는 양수가 있다라면 절대값 x가 k보다 작거나 같다면 마이너스 k보단 크거나 같고 k보단 작거나 같다. 등호 없으면 당연히 등호 똑같이 안 들어가게 되면 된다라는 얘기야, 선생님 얘기는. 이해갑니까? 자, 그러면 지금 문제에서 절대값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팔보다 작거나 같다 이렇게 돼 있으니까, 자, 요 굳이 안에 있는 수를 그냥 뭐 해도 돼. 놔둬놔도 상관없는 거야. 무슨 얘기냐면 선생님이 이걸 쓱 지울게. 자, 절대값이 팔보다 작거나 같다. 그럼 얘 어떻게 풀면 된다 그랬어? 가운데 있는 애들은 냅두고 뭐와 뭐 사이? 팔과 마이너스 팔 사이 이렇게 쓰면 되는 거지, 그치? 근데 여기에 뭐라고 돼 있는 거야? 그냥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라고 하는 거야, 그냥 얘들아. 그쵸? 그럼 결국 삼 엑스 마이너스 일이 마이너스 팔 이상 팔 이하일 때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범위를 먼저 구하라 라는 뜻이야. 자, 우선 뭐 해줘? 플러스 일 해주면 마이너스 칠, 삼 엑스 다 일, 일씩 더해줘야지 구. 맞아요? 다시 이제 삼으로 뭐 해줘야 돼? 나눠줘야 되겠지? 그러면 이렇게 될 테고, 그쵸? 자, 이제 가운데를 누구의 형태로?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의 형태로 해줘야 되는 거니까 뭐부터 해줄래? 삼으로 나눠야 돼? 아니면 빼기 이부터 해야 돼? 음, 빼기 이부터 음, 마이너스 삼분의 칠에서 이 빼주고, 그래야 엑스 마이너스 이, 삼에서 이 빼주는 게 되겠지. 맞아요? 그럼 결국 엑스 마이너스 이의 범위는 일 이하. 얘 삼분의 육이니까 얼마? 마이너스 삼분의 십사인가? 십삼? 이렇게 되는 거 맞아 얘들아? 음. 또 이제 양변을 다 전부 뭘로 나눠줘야 돼? 똑같이 삼, 삼, 삼으로 나눠줘야 되겠지. 맞아요? 그럼 얘는 얼마가 돼? 마이너스 구분의 십삼. 그럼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 얘는 삼분의 일이야. 얘도 결국 마이너스 일 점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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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되는 수잖아. 그쵸? 그러면 여기서 <clears throat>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정수, 얘는 영 점 얼마 얼마고, 그럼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정수가 될 수 있는 값은 이 범위에서 될 수 있는 건 뭐만? 마이너스 얼마든가 일이든가. 두 번째, 삼분의 엑스 마이너스 이가 뭐이든가 영 되는 수밖에 없는 거 맞아 얘들아? 지금 영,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됐을 때 마이너스 구분의 십삼이라는 애는 요쯤 있는 거야. 그치? 그리고 삼분의 일은 요쯤 있는 거 맞아 얘들아? 얘가 삼분의 일, 요 값이 마이너스 구분의 십삼. 그럼 요 사이에 있는 정수는 마이너스 일이거나 영밖에 안 된다는 얘기야, 선생님은. 그래서 얘가 되는 뭐 찾으래? x값 찾으라 해서 삼 곱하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마이너스 삼. 그래서 여기서는 x는 마이너스 일이고요. 그냥 여기서는 x, 양변에 삼 곱해주면 엑스 마이너스 이는 영이니까 결과적으로 x는 이. 삼분의 x 마이너스 값이 정수가 되게 하는 모든 x들은 마이너스 일과 이다 라는 거야. 자, 여기서 좀 어려웠던 건 요 개념을 잘 몰라서 못 풀었던 거 빼고는 그 전에 풀던 형태들이야 얘들아. 이해가요?